교래.
제주도 휴가 마지막 날 체크아웃하고 비행기 시간이 남아 우리는 삼다수 숲길을 찾아갑니다.
삼다수. 삼다수 숲길.
삼다수 숲길.
여기는 삼다수 숲길 주차장, 교래리 소공원입니다. 여기 주차장에서 숲길 입구까지는 약 2km 떨어져 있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laughs> 이렇게 안개가 잔뜩 꼈어.
오늘은 구름이 많이 낀 날이고 이쪽은 지대가 높아서인지 운무가 자욱합니다. 이정표를 따라 숲길 입구로 진행합니다.
아, 여긴 카페야. 카페야? 이쪽으로.
가는 길에 표고버섯 농장이 많이 보입니다.
왕창 울창하구만. 삼다수 숲길 입구로 치고 들어와야 되네. 여기가 입구인가 봐.
여기가 삼다수 숲길 입구입니다.
우와, 멋지다.
삼다수 공장. 1코스, 3코스.
삼다수 숲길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숲 좋다 여기.
우리는 이 코스로 진행하겠습니다. 이 코스는 5.2km입니다.
구름 위로 발을 옮겨 숨이 찰수록 맑아지는 맘. 세상 모든 걱정은 바람 따라 날아가고 오늘 나는 그냥 살아있음에 감사해. 바위 위에 앉아서 저 멀리 펼쳐진 세상 바라봐. 끝없이 펼쳐진 산맥 내 두 발이 닿을 그날까지 한 걸음 또 한 걸음 어제보다 더 멀리 가는 중.
마을도 있고 마을 이름이 있네.
땀방울 아래 피어나는 자유란 이름의 꽃. 푸른 길을 따라 노을빛을 등에 안고 산들바람 머리를 쓰다듬고 길 잃어도 괜찮아.
우리가 지금 이 코스 가는 거지? 이 코스 한 바퀴 돌 거지.
이 순간이 전부니까 하루가 선물처럼 내게 안겨와.
여기는 교란인가 봐. 교란인데 물이 많았나?
도시에선 몰랐던 작은 숨결 나무의 속삭임. 이 길 끝에 뭐가 있을지 몰라도 지금 이대로 좋아. 푸른 길을 따라 하늘 위를 걷는 듯이 내 맘속 구름까지 가벼워져. 웃음 섞인 발걸음 이 삶이 참 고맙다고 오늘 난 이 길 위에서 노래해.
삼다수 숲길은 삼다수 샘물 수원지라고 하네요. 약수터 하나 있었으면 최고일 듯합니다.
이제 3분의 1 온 것 같아.
나를 깨워 잔잔한 커피 향이 미소 짓고 부스럭대는 바람 속 가벼운 배낭 하나 메고
어? 이제 3분의 1 온 것 같아. 안개가 있어가지고.
안개가 잔뜩 끼어서 낮 시간인데도 분위기가 스산합니다.
인사하는 오솔길 따라 걷는 이 아침 새들 노래에 맞춰 내 맘도 함께 노래해. 푸른 길을 따라 구름 위로 발을 옮겨 숨이 찰수록 맑아지는 맘.
2.4km 남았다, 이제. 2.4km.
세상 모든 걱정은 바람 따라 날아가고 오늘 나는 그냥 살아있음에 감사해.
뭐야?
앉아서 저 멀리 펼쳐진 세상 바라봐. 끝없이 펼쳐진 산맥 내 두 발이 닿을
햇길인가 봐, 여기?
그런 것 같아?
그날까지 한 걸음 또 한 걸음 어제보다 더 멀리 가는 중.
이쪽이야?
땀방울 아래 피어나는 자유란 이름의 꽃. 푸른 길을 따라
숲길 입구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안고 산들바람
여기서 나오는 거네.
괜찮아. 이 순간이
여기서 다시 교래리 소공원까지 약 2km 더 진행합니다.
2코스 5.2km. 주차장.
숲길 입구 앞에는 10여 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평일에는 여기까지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자간중.
자, 일단 성사나 시켜봐 그냥. 그래요. 알았어. 열심히 한번 해봐. 수고. 길갈?
기갈.
질갈?
기갈.
주차장에 돌아왔습니다.
청명 김윤환입니다. 아, 요번에는 우리 구피디 통영 뭐더라?
삼정경기.
3종 경기 때문에 제주도에 전지훈련 왔습니다. 첫날은 뭐 전지훈련이라고 해봤자 뭐 첫날은 수영 2바퀴 돌고요. <laughs> 이튿날은 4바퀴, 오늘은 6바퀴. 저는 5바퀴인 것 같은데 자꾸 우겨가지고 6바퀴래요. 어쨌든 예, 다 오늘 완주하고 시간이 남아서 오늘은 여기 삼다수 숲길 체험했는데 이 3일 내내 아주 땀이 비오듯 합니다.
그래도 목표 달성했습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우리
다음번 여행 어딜까요?
다음번 여행은 어딜까요? 뭘까요?
백령도.
아, 백령도. 백령도에서 보겠습니다.
다음 여행지는 백령도.
다음 여행지 꽃게탕과 함께, 꽃게와 함께 백령도로. 자, 출발!
야, 우리 저기 마무리 하자. 크로스.
청명!
허바!
크로스!
크로스!
50대 아저씨인 우리는 이러고 놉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행 끝!